B, C는 0, 그리고 또 하나의 일반형 A prime, B prime, C prime이 있다. 이 두 개가 있는데 두 직선이 수직이었으면 좋겠다 라고 했을 때 수직의 조건이 뭐였냐면 이렇게 두 개 곱하고요. X의 계수끼리 곱해요. 그리고 Y의 계수끼리 곱해요. 더한 게 0. 이거였거든. 두 개의 직선이 수직인 조건은 A, A prime, B, B prime 더한 게 0이다 라고 놓고 문제를 풀면 돼요. 그리고 또 이 직선이 얘가 주인공인데 이 직선은 얘랑은 수직이고 얘랑은 평행이라고 했거든요. 그럼 또 평행이 되려면요. 또 만약에 이 조건이 평행이 됐으면 좋겠다라고 하면은 눈사람을 그리셔야 돼요. 수직하고 다르게 눈사람을 그려가지고 얘분의 얘랑 얘분의 얘랑 얘분의 얘를 비교하시는 거죠. 그래서 평행일 때는 앞에 있는 두 개의 b는 A'분의 A랑 B'분의 B는 어때야 되죠? 얘는 같아야 되는데 C'분의 C는 어때야 되는 거죠? 같지 않아야 돼요. 얘까지 같으면 일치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 조건을 이용해서 문제를 푸는 겁니다. 자, 우리의 주인공 x 더하기 ay 더하기 1은 0이 얘랑은 수직이래요. 그럼 2x 마비 y 더하기 1은 0과는 서로 수직이다. 그런데 x 더하기 ay 더하기 1은 0인 우리 주인공은 x 마이너스 b마 3 y 마이너스 1은 0과는 평행이다 라고 했거든요. 그래서 a랑 b랑 제곱을 합하세요 라고 문제가 나왔습니다. 얘네는 수직이었으면 좋겠고요. 얘네 둘은 맞나? 평행이었으면 좋겠대요. 이 문제 맞지? 네, 제대로 내가 안 읽어가지고. 자, 그러면은 수직이니까 여기 앞에 있는 1하고 얘네들 곱해주셔야 되죠. 얘네들이 곱한 거 더하기 얘네들이 곱한 거는 얼마 돼야 돼요? 0입니다. 그래서 1, 2는 2 마이너스 AB가 0이에요. 따라서 AB는 얼마인 거예요? 2가 되고요. 밑에 식은 평행이니까요. 여기 1 있고 1 있어요. 눈사람 만드셔야 돼요. 눈사람 1분의 1, 얘분의 얘, 얘분의 얘는 다르다 로 해주셔서 이렇게 분수로 만들어 주십니다. 평행과 일치는 그렇거든요. 그래서 1분의 1은 똑같다. 마이너스 b마 3분의 a. 그런데 얘네는 마 1분의 1과는 다르다. 달라요. 왜냐하면 이미 왼쪽이 얼마입니까 이게? 1이죠. 그러니까 안심해도 돼요. 얘는 무조건 달라요. 그러니까 얘는 신경 쓰지 않아도 되고요. 요거만 풀면 되거든요. 그래서 a는 똑같다. 이거랑 a는 마이너스 b 전개해서 더하기 3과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여기 있는 2차와 여기 있는 1차를 연립해서 푸는 거죠. 근데 원래 1차는 희생당하잖아요. 이거 A 대신에 집어넣어주면 됩니다. 여기다가요. 집어넣어서 연립방정식을 푸는 거예요. A가 똑같대. 마비 더하기 3하고요. 그래서 A 자리에다가 마비 더하기 3을 집어넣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다 넣어주면은 마비 더하기 3 B를 곱하면은 그게 2다. 넘길게요. 오른쪽으로. 마3b 더하기 2. 어머, B가 두 세트 나와. 그럼 B가 뭐 아니면 뭐 나오죠? 1 아니면 2 나와요. 1 아니면 2. 그럼 B 1 집어넣어 보세요. 여기다 넣을까요? 여기다 넣을까요? 여기다 넣을까요? B1 집어넣으면 A는 2가 나오고요. B 2 집어넣으면 A는 아, 이래서 그렇게 물어봤구나. 이래가지고 제곱이랑 물어봤어요. 다 하나로 만들려고. 이것도 이것도 다 제곱의 합은 얼마다?
5,
<laughs> 4 아니 5가 되겠습니다. 답은 5가 돼요.